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 인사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들 좋아하실 만한 차입니다. 그리고 가성비라고도 불리고 잘 꾸며진 BMW의 5 시리즈 준비했습니다. 530i 모델이다 보니까 가솔린 차량이라고 볼 수 있고요. M 스포츠 플러스 등급으로서 최고사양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휠도 정말 너무 이쁘고요. 이어서 이 차량은 MSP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디스플레이며 휠이며 범퍼며 이 엠블럼까지도 M 스포츠 플러스 등급에 맞게 잘 나온 차량입니다. 자, 외관은 카본 블랙이고요. 실내는 브라운 나파 가죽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옵션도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은 2018년형 모델에 17년 11월 28일에 등록을 했습니다. 주행거리 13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지금 성능상 운전석 휀다 본넷 서포터가 교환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금액이 정말 저렴합니다. 잘 꾸며진 5 시리즈 530i 모델을 2,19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그 대신에 누유는 없다 보니까 좀 깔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금액이 가성비 있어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18년형 모델이다 보니까 디스플레이 키가 있고요. 이어서 전동 트렁크에 M550i 코딩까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어서 휠과 타이어도 19인치에 M휠 보여졌고요. 타이어 잔여량도 한 40% 정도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금액 2,190만 원에 준비했고요. 저랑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전면부 MSP 등급답게 M 스포츠 플러스만의 이 스포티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자, 블랙의 kidney 그릴과 전방 레이더 센서와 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블랙의 kidney 그릴 가운데 능동형 에어 플랩도 있다 보니까 일정 속도가 위로 올라가면은 활짝 열리는 옵션입니다. 이어서 라이트 같은 경우도 백화현상기 하나 없고요. 이어서 본네트 같은 경우에도 천장에 그대로 비추고 있다 보니까 상품화 너무 잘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어서 측면부로 쭉 넘어가실 건데 이 5 시리즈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주행 질감이죠. 정말 재미있는 주행도 선사하고요. 실내에서는 ambient light, 이 G바디만의 고급스러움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도어 캐치에는 컴포트 액세스, 사이드 미러에는 측방 감지 센서 있고요. 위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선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측면부도 도장면 흠잡을 데 없이 깔끔하게 보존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어서 측면부 받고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블랙의 스포일러 그리고 M550i 마크까지 완벽하죠? 자, 테일 램프 컨디션도 깔끔하고요. 하단부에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보여졌고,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사용 가능하십니다. 공간성도 깊숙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충분히 수납 능력이 좋을 것 같고요. 하단부 내장재 컨디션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자, 외형과 트렁크 봤습니다. 실내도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브라운 나파 가죽이 상당히 고급스럽죠? 자, 그리고 이 차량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요. 이어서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있고요. 이어서 도어 트림 쪽에는 2단의 메모리 시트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자, 디스플레이 키와 칼키 있고요. 버튼식 시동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오토 스탑도 보여졌고요. 네, 좋습니다. 가솔린 모델이다 보니까 정숙함은 한몫하는 것 같고요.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 없습니다. 계기판에서도 M550i 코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위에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헤드업 디스플레이 볼 수 있고요. 실주행거리는 13만 6,585km입니다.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핸들도 이 정도면 깔끔하죠? 자, 왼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과 핸들 조향 시스템, 오른쪽에 핸즈프리 기능, 가운데 핸들 열선, 뒤편에 연장 키트을 해놓은 paddle shift고요. 오른쪽에는 auto rain sensor, 왼쪽에 auto high beam, 전동 핸들, 그 뒤편에 오토 라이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에는 오토 윈도우고요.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정품 디스플레이 보여지는데 이 차량은 옵션이 엄청 많죠. 안전사양 옵션도 있고요. 이어서 제스처 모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 건데요. 네, 화질 깔끔하죠? 카메라 각도도 아주 부드럽게 작동되고요. 왼쪽에 around 기능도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 한번 보여드리면 에어 벤트, 즐겨찾기 버튼들, 그리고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는 공조 시스템인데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통풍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이어서 하단부로 무선 충전 패드, 컵 홀더, 그리고 조수 셔틀과 전자식 기어봉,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약소하지만 수납 공간 있고요. 그 위쪽에 한번 보여드리면 이제 ECM 룸미러, 그 위쪽에는 선루프입니다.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sunshade 선루프도 부드럽게 작동됐습니다. 1열 봤고요. 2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오, 실내 너무 좋네요. 5 시리즈를 선호하는 이유가 이쁘고 뭐 주행 질감도 있겠지만 공간성도 패밀리카에서도 인기가 많다. 많을 수밖에 없는 공간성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2열의 에어 벤트, 그 밑으로 오토 공조 시스템과 열선 시트 있고요. armrest는 이렇게 컵 홀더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측면부에는 수동식 선커튼까지 있다 보니까 햇빛 가림막에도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너무 가성비 있었어요. 자, 엔진음은 어떨지 한번 듣고 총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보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 냄새 드릴게요.
네, 이 차량 지금 영상으로 들으시는 것처럼 가솔린 모델답게 상당히 정숙했죠. 오늘 준비한 차량 M550i 코딩이 되어 있는 530i M 스포츠 플러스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2,190만 원에 준비했고요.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영상 종료 전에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 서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